환경, 에너지 지식을 싹 틔우다 에코싹. 안녕하세요. 저는 에코싹 진행을 맡은 한수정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요, 기후위기 극복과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에너지 기술을 연구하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인류의 생존을 위한 탄소 중립 환경 기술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 쉽게 이야기를 풀어주실 오늘의 전문가 김종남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최근에 지구의 환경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 어떤 상태인가요?
산업혁명 이래 지구 평균 기온은 일 점 이 도씨 상승했습니다. 지금 같은 상승 추세로 보면 뭐 향후 삼십 년 내에 뭐 한 지금 일 점 이 도씨 올라왔는데 삼, 삼 도씨까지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심각한 위기에 있기 때문에 온실가스 발생을 줄이려고 하는 그러한 그 국제적인, 어, 커다란, 어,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삼십 년 안에 우리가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를 영으로 하겠다, 예, 하는 게, 어, 국제적인 그 조약들이 이제 맺어진 거고, 우리나라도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일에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네. 네, 이천오십 년 이제 삼십 년 정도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에 온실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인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요?
쉽지 않은 일이죠. 우리 인류가 쓰는 에너지의 팔십사 퍼센트가 화석연료고요. 근데 이렇게 팔십삼 퍼센트나 많이 쓰는 화석연료를 삼십 년 안에 무탄소 에너지를 쓰는 문명으로 바꾼다는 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에너지 기술의 혁명이 일어나야만 가능할 걸로 봅니다. 전 세계를 놓고 봤을 때 재생발전 비중이 급속하게 증가를 했습니다. 우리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도에 재생발전 비중이 화석연료 발전 비중을 넘어섰어요. 그래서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는 무탄소 전기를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재생발전 비중이 높아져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 재생발전 에너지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리고 또 한국에서 아직 활성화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풍력발전을 보면 육상 풍력발전하고 해상 풍력발전이 있어요. 근데 육상 풍력발전은 블레이드, 그 날개라고 그러죠. 이게 돌아갈 때 소음이 나기 때문에 주민들 수용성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주민들 수용성이 그래도 조금 높을 것이라고 보는 해상 쪽으로 우리가 나가서 이제 풍력을 많이 어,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규모가 클수록 발전 단가가 아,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초대형 풍력 발전기를 개발해야 되는데 해외하고 비교했을 때 해외는 지금 십 메가와트급이 상용화되어 있고 우리나라는 오 점 오 메가와트가 상용화되어 있어요.
네, 해상 풍력 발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태양광 발전은 어떤가요? 우리나라 태양광 발전은 약간의 논란이 있기도 했는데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 의구심을 사람들이 갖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나라의 태양광 자원이 풍부한가? 또는 설치 면적이 있나? 태양광 햇볕이 있을 때 없을 때 이런 간헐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간헐성에 대한 대안이 있냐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태양광 이용률은 십오 퍼센트로서 독일의 십오, 십일 퍼센트보다 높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보다 햇볕이 안 좋은 독일은 발전의 구 점 오 퍼센트를 태양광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겨우 삼 점 오 퍼센트로서 오이시디 국가 중에 제일 하위에 속해 있습니다. 지금 태양광 발전 효율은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실리콘 태양전지 위에다가 페롭스카이트 태양전지를 설치를 해갖고 이걸 우리가 탠덤 태양전지라 부르는데 햇볕의 모든 파장대를 다 전기로 전환시키는 이런 고효율 태양광 모듈의 개발이 필요하고요. 거기에 대한 연구가 적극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현재 이십이 퍼센트의 태양광 발전 효율을 삼십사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날씨의 변화에 따라서 전기 생산량의 차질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까요?
이야기하신 것처럼 자연 현상에 따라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달라지는 걸 재생에너지 발전의 간헐성이라고 합니다. 태양광 풍력 발전은 시간과 지역에 따라 큰 편차를, 어, 가지고 있는데요. 너무 많이 생산돼서 남는 전기를 활용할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재생전기를 많이 활용하면서도 공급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유연한 전력 시스템에 기반한 지능적 에너지 통합 관리입니다. 간헐성 변동성이 큰 재생에너지로부터 생산된 전기 비중이 크게 증가하면 전기 품질이 낮아지게 됩니다. 많은 전기를 수용하기 위해서는 단계적으로 재생에너지 수용 한계 증대, 계통 신뢰성 강화, 자율운전 전력망 등에 대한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보급해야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들이 있을까요?
전기를 수소로 저장했다가 이 수송이나 자동차에 활용하거나 또는 산업 분야나 건물 분야에 열 이용하는 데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수소를 어, 연료전지를 활용해서 어, 다시 전기를 발생시켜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재생발전에서 남는 전기를 낭비 없이 다 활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열 부분의 전기화가 어느 분야에 쓰이는 거냐? 에너지 빅데이터를 활용한 에너지 수요관리 기술이라는 게 있습니다.